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메디톡스 또 별다른 이슈 없이 네, 장 초반 하락으로 출발, 네, 오르내림 하다가 결국은 팔백 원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이버 어떤 기사에 보니까 메디톡스 사, 창사 최악의 실적에도 불구하고 등기 임원 세 명이 수억 원의 상여금을 받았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상장회사지만 오너 가족 지분이 한 이십이 퍼센트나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오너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겠죠, 그죠? 네. 주주분들께 미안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네, 주가만 올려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제가 은행에 근무할 때 이 회사가 거래할 때만 하더라도 오너 지분과 우리 사주를 제외하면 유통 물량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뛰지 않았는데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는 했었습니다. 네. 지금은 뭐 유통 물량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니까 많이 풀려 있네요. 네, 오늘 특별한 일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우주산업 관련주 제노코입니까? 네, 상장을 하면서 첫날 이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오늘도 시초가에 거의 십 퍼센트 상승하다가 오늘 마감은 십일 점, 마이너스 십일 점 구구 퍼센트로 등락이 크면서 네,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 에스케이 바이오 바이오 사이언스 사례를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셨으니 또 꼭대기에서 시간과의 싸움을 하셔, 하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주산업은 특수한 분야이기 때문에 네, 그 분야에서 일 등주가 아니면 앞으로도 뭐 좀 힘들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노코 오늘 현재 뭐 시총이 한 천칠백억 정도 되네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만 또 막 너무 이렇게 또 자꾸 들어가시니까 좀 뭐 걱정할 거는 못 되죠. 네. 오늘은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우주산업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뜬금없이 뭐 우주산업 관련주를 투자하냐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유는 예전에 제가 우주산업 관련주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네, 우주산업 관련주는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제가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장기 투자하려고 생각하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네, 그다, 그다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인텔리안테크, 네, 투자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조금 수익 보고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하고 대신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분을 투자한 쎄트렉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쎄트렉아이를 편입시켜서 지금 투자하고 있습니다. 쎄트렉아이는 네, 우주산업 관련주 중에서 실적이 우수한 회사이고, 네, 지금도 고성장 중입니다. 시가총액이 한 사천사백억 정도 오늘 현재 되고, 위성 시스템 개발 및 관련 서비스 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액이 전년 대비 약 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팔백구십이억, 영업이익은 사십칠 퍼센트 증가한 백삼십칠억이며, 예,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난 일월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참여를 해가지고 오백팔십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분 이십 퍼센트를 취득을 하고 전환사채도 오백억 원 인수를 했었습니다. 네. 이 전환사채가 모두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되면 지분율이 이제 삼십 퍼센트로 되-, 되면서, 어, 쎄트렉아이의 최대 주주가 됩니다. 네. 올해 초 주가가 팔만 삼천구백 원, 네, 사상 최고점을 찍고 현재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오늘 주가가 육만 천오백 원. 네. 현재 수량은 그렇게 뭐 많지는 않지만 제 수익률은 플러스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네. 하락시마다 이 주식은 제가 매수 예정이며 막 상승을 한다면 다음 조정시까지는 매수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네. 어차피 뭐 장기 투자 종목이니만큼, 네, 천천히 제가 수량을 늘려가도록 할 생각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인텔리안테크는 이제 위성 안테나 제조업체인데요. 네, 시총이 사천오백억 정도, 네, 비슷합니다. 작년 연결 영업이익이 삼십이억, 네, 매출액이 천백억 정도인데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이 육 점 육 퍼센트 정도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나 감소를 했, 해서 별로 실적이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삼월 팔일 저궤도 위성, 위성통신 사업자인 이제 원웹입니까? 어, 원웹하고 팔백이십삼억 규모의 위성 안테나 공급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올해는, 네, 실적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는 증권가 리포트도 있고 해서, 네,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뭐 올해부터 테슬라, 네, 아마존 이런 이제 대형 미국의 최고의 회사들이, 예, 우주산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만큼 막 생각보다는 큰 폭의 성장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네. 요 주식도 실적이 좀 저조해서인지 주가도 올해 초 구만 칠천육백 원, 네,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찍, 찍었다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 오늘은 이제 육만 천구백 원. 네. 제 수익률은 마이너스 팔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요거는 마이너스입니다. 팔 점 공삼. 네. 요거는 조금 매수를 좀 했는데요. 저 내릴 때마다 또 분할 매수를 계속 할 것이며, 네, 역시 당분간만 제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 예정인데, 요 주식은 어느 정도 수량을 매수했기 때문에, 어, 또 계속 하락을 한다면, 네, 돌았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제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두 종목 모두 현재 시가총액도 비슷하고, 예, 주가도 비슷하기 때문에 향후 몇 년 후에, 예, 누가 빨리 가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경쟁시키는 관점에서도 흥미롭게, 예, 지, 지켜보고자 합니다. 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저녁에 뭐 일본 요코하마에서, 네, 축구 한일전이 있던데요. 한국에서는 뭐 관심들이 많다고 그러시는데 여기 일본은 뭐 전혀 관심이 <laughs> 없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네. 역시 일본은, 네, 축구보다도 야구, 럭비 뭐 이런 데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여튼 오늘 축구 경기 잘 보시고 저도 한국을 엄청나게 응원을 하겠습니다. 뭐 중계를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네, 대한민국 파이팅! 네, 메디톡스 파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